자, 이제 5강이다. <clears throat> 계속 이제 도형의 넓이 하고 있는데, 이 위에 저번에 했던 거 보면은 피타고라스를 계속 사용을 해야 됐지. 도형의 넓이 구하는데 이제 좀 기술이 필요하다. 기술이. 테크닉. 점점 이제 응용하는 문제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특히나 피타고라스 정리를 자유자재로 좀 쓸 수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고, 이거를 보고 이해는 되겠지만 이제 혼자서 당연히 빈 종이에다가 풀어보는 연습을 해야 되고, 자, 오늘은 이제 원, 이때까지 이제 삼각형, 사각형 했잖아. 뭐 사다리꼴도 했고, 그다음에 뭐 삼각형도 했고, 뭐 직사각형도 했고, 정사각형도 했으니까 이제 원을 해보자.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야. 그냥 이건 외워. 파이 r 제곱. 파이는 원주율이고 3.14 점점점점으로 끝나는 무리수야. 끝을 알 수 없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통칭 파이라고 적는 거야. 그 다음에 R은 이제 원의 반지름. 그래서 보통 이제 radius라고 한다. Radius. 그래서 파이 R 제곱이다. 그래서 원의 넓이 냅다 구하고 싶으면 이게 거리가 3이라고 치면은 그냥 S는 9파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아, 이게 원의 넓이야. 예제를 풀어볼까? 아, 부채꼴의 넓이도 해야 되겠다. 이제 부채꼴의 넓이는 원의 넓이를 생각을 해주면 돼. 자, 부채꼴이 뭐냐? 부채처럼 생긴 건데 이 원이 있잖아. 근데 피자 조각처럼 이거를 중심에서 좀 잘랐다고 쳐봐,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피자 한 조각, 이걸 이제 부채꼴처럼 생겼다고, 부채처럼 생겼다고 해서 부채꼴이라고 해. 그럼 과연 이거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 사이에 사이 각도를 알아야 돼. 무슨 색으로 하지?
검은색? 이 각도를 알아야 돼. 이 각도. 이 각도를 모르니까 세타라고 해보자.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가 첫 번째로 원의 넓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 돼. 이거는 파이 r 제곱이야. S 제곱, S라고 할게. 파이 r 제곱. Surface. 자, 근데 원이라는 것은 결국은 한 바퀴가 360도거든. 그치? 근데 이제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냐면 부채꼴은 360도가 될 수가 없어. 부채꼴은 뭐 그냥 뭐 90도일 수도 있고 뭐 120도일 수도 있고 뭐 60도일 수도 있고 다양해. 그러니까 이 90도짜리도 부채꼴인 거고 이 120도짜리도 부채꼴인 거고 뭐 어떻게 해야 되냐. 하여튼 뭐 겁나 뭐 큰 것도 다 부채꼴이야. 180도가 넘어가는 부채꼴이 이것도 부채꼴이야. 이것도 부채꼴이라고 해. 그래서 계산 한번 해보자. 자, 간단해. 60도짜리 부채꼴의 넓이는 얼마일까? 정현아. 자, 원의 넓이가 360도잖아. 60도라는 거는 이거를 6등분한 거야. 이 파이를. 그렇기 때문에 60도인 경우에는 이 원래 원의 넓이 6분의 1밖에 안 돼. 90도는 얼마일까? 4분의 1밖에 안 되겠지. 120도는 3분의 1이야. 그래서 여기 뒤에 얼마 다 붙여주면 돼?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근데 이걸 우리가 다 외우고 다닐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제 부채꼴 넓이는 원의 넓이에다가 그 비율을 나누어 주면 돼. 360도분의 특정한 각도 세타. 각도야, 각도 세타. 그럼 세타가 이게 60이 된다면은 6분의 1이 되는 거고, 90이 된다면은 뭐 4분의 1이 되는 거고, 그런 식이겠지. 이게 부채꼴 넓이 공식이야. 그런데 이제 여기 보여 있는 건 좀 다른데, 이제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나? 잠깐만. 2분의 RL 360도가 2파이 R이고, 한번 보자. 그냥 공식 몰라도 이렇게 계산하면 돼, 정현아. 그냥 이렇게 해. 이 왼쪽의 공식은 어차피 일단 못 외울 거니까 유도는 내가 잠깐 지금 해볼게. 되는가 해볼게.
음? R이 어디 갔지? 아, 그냥 이건 안 하는 걸로 하자. 이거는 저기 굳이 공식 외울 필요 없을 것 같아. 풀리면 되잖아. 그지? 내도 수학쌤이 아니라서 이게 수학적으로 잘 설명을 못 하겠네. 근데 이게 원리가 중요해, 원리가. 결국에는 문제 풀면 되거든. 잘 봐. 자, 넓이 구하래. 넓이, 이 넓이 구하래. 어떻게 할래? 일단 이거를 하나의 원이라고 생각을 해봐. 음, 뭐 정확하지 않지만 이제 하나의 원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네, 정확하지. 이게 중심이고. 그러니까 원의 3분의 1이잖아. 120도는. 한 바퀴가 360도니까. 그치? 그 원의 넓이는 내가 외우라고 했지. 파이 r 제곱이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부채꼴, 이렇게 생긴 부채꼴의 넓이는 이제 3분의 1인 거지. 120도니까. 즉 파이 r 제곱에다가 360분의 120 해주면 돼. 즉 3분의 1 파이 r 제곱이 답이겠지. 해볼까? 3분의 1에 파이에 r 얼마냐? 180의 제곱. 이게 r이니까. 에? 반지름. 이게 반지름이다. 망할 180의 제곱인데 180, 18의 제곱이 얼마지? 18의 제곱이 얼마냐? 300, 뭐 아닌데? 18의 제곱이 마이너스 80이네. 80 플러스 324. 324 나오네.
하여튼 3분의 1 파이에 324에다가 100. 아따마 숫자가 너무 큰데요. 음, 계속 계산하자. 어, 이거 약분이 재밌는 게 이거 3이랑 2랑 그 3에 약분되는 거 알려면 내가 기억이 나는데 3이랑 2랑 4랑 더하면 얼마야? 9지. 이 각각의 숫자를 더해서 3의 배수가 나오면 얘랑 약분이 된대. 해볼래? 음, 음, 해보자. 아니, 324에다가 3을 나눠봐. 그럼 3, 9, 27. 아니지, 아니지. 뭐하냐? 미쳤나봐. 108이네, 108. 맞지? 300에다가 24니까. 그러니까 108 파이 곱하기 100이니까 10800 파이. 이게 정답인. 이 또 이딴 식으로 계산했지. 10800 파이니까 파이가 얼마야? 3.14지. 그럼 대충 계산 때려봐봐. 이 숫자 나오겠지? 맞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지금. 음. 그러니까 봐봐. 지금 원의 넓이만 알아두니까 이거 부채꼴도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요거 이게 중요해. 요거를 원의 넓이랑 부채꼴의 넓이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요거를 잘 알아두면은 공식을 몰라도 풀 수 있는 게 많아. 내가 저번에 사다리꼴도 그냥 공식 몰라도 풀 수 있는 거였고, 뭐 그냥 기본만 잘 알고 있으면 응용된 거는 기본에서 다 유도된 공식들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냅다 공식 안 쓰고 하는 게 오히려 정답에는 가까울 수 있어. 시간은 더 오래 걸릴지라도. 이제 익숙해지면은 이제 공식을 쓰게 되겠지. 근데 지금은 처음 배우는 단계니까 아, 이거 공식을 냅다 외워서 하는 거는 결국에는 장기 기억이 안 되거든. 넘어가자. 이 뭐 문제가 좀 수학 문제만 있어가지고. 자, 또 중학교 때 나오는 내용인 것 같은데. 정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의 넓이. 그럼 뭐 한번 보자. 아, 이거는 음, 한번 나도 생각을 해볼게.
이거는 얘가 60이거든. 이 보자. 이 참 이거 60 물리 수업에 왜 이런 숫자까지 다 나오는지 나 참 알 수가 없지만은 60. 어, 이게 각도가 지금 보면은 이게 30도거든. 이게 60도야. 이게 90도고. 그자? 왜냐면 이거 60도를 반을 자른 거거든. 이 수선의 발을 내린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 그러면 30도, 60도, 90도는 그런 공식이 있어. 이거 또 피타고라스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참 이 또 사람 힘들게 한다, 정현아. 1, 1대 루트 3대 2 내가 기억하라 그랬지. 근데 이게 뭐냐면 이 루트 3을 바라보는 애가 60도짜리고 1을 바라보는 애가 30짜리야. 그래서 1대 루트 3대 2는 이 60, 이거 30도, 60도, 90도 이런 관계가 있어. 요걸 좀 알아둬야 돼. 이거는 진짜 중요하거든. 알아두고 이거 여기 적용해 볼 거야. 그러면은 지금 유도를 하는 거야. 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씨. 얘가 루트 3에 해당되는 거거든. 그자. 그럼 얘는 뭐가 되겠노? 얘는 루 얘, 얘는 루트 3분의 60이 되겠지. 음. 왜냐면은 얘가 1이니까 1대 루트 3대 2가 돼야 되니까 여기 루트 3을 곱해서 60이 나와야 돼. 여기는 이 보라색의 두 배지. 그러니까 뭐 파란색으로 써볼까? 이 대각선 길이는 루트 3분의 120이 돼야 돼. 하하. 느낌 오니? 결국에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세로 길이를 알아야 된단 말이지. 그자? 근데 이 파란색이랑 사실 요 길이가 같은 거야. 삼각형이 다 닮아 있기 때문에. 그럼 얘도 3분 루트 3분의 120이야. 그러면은 높이가 총 얼마야?
높이가 루트 3분의 180이제. 다 더하면 밑변은 얼만데? 이 한 변의 길이가 120이다 이거. 그래서 이 정삼각형을 구하는데 높이가 나와 있고 밑변이 나와 있으니까 밑변은 영어로 뭐라 쓰더라? 기억도 안 난다. 이거 A라고 할까? 그래서 2분의 1 AH라고 계산하면 2분의 1에 120에 루트 3분의 180 요래 해가지고 이거 60 계산해주고 루트 3분의 유리화를 했던가? 유리화 이제 60 곱하기 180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네가 또 no base라고 하니까 이 루트 3이라는 게 밑에 있으면 좀 불편해. 루트는 밑에 있는 게 별로 안 좋거든. 그래서 이거를 유리하라는 걸 해줘. 그래서 어떤 작업을 거쳐주냐면 이게 루트 3이 밑에 있고 위에 숫자가 있잖아. 여기 1을 곱해주는 거야. 근데 1의 형태를 어떻게 해주냐면 아까 우리 단위 계산할 때, 변환할 때처럼 루트 3분의 루트 3 해주는 거야. 루트 3분의 루트 3은 1이기 때문에 그치. 곱해줘도 똑같잖아, 결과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시 적어주냐면 밑에 끼리 곱해. 그럼 루트 3이 되지. 루트 3이 두 개니까. 그 다음에 위에 끼리 다시 곱해줘. 그럼 60 곱하기 180에 루트 3이야. 근데 고맙게도 이 3이 약분이 돼버리네? 60으로. 그래서 3, 180, 60이 된다, 이가. 그럼 3600 루트 3이 나와. 이게 답이야. 어이? 아, 원의 넓이 구하는 거네. 아니, 나 진짜 뭐하냐? 삼각형의 넓이도 구했고, 이제 원의 <laughs> 넓이를 구하면은, 이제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잖아. 근데 우리가 뭘 구했어? 이, 요거. 이 파랑색, 이게 뭐냐? 이게 반지름이거든? 잘 봐봐. 여기서 중심까지 거리. 여기서 중심까지 거리. 여기서 중심까지 거리. 다 똑같아. 그래서 R이 루트 3분의 120이야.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보면 파이에 이제 루트 3 제곱하면 3이지. 그다음 120을 제곱한 거야. 계산하면은 3분의 140 만 4만 뭐 하여튼 이렇게 되고, 12의 제곱 외우더라 그랬지.
그러니까 120원짜리 동전이 120개가 있으면 얼마야? 대충 숫자가 맞는 건지 알고. 대충 파이가 3.14니까 14,400쯤 나오겠네. 왜냐면 파이가 우리가 대충 3.14인데 이거를 그냥 3이라고 보면은 정답이 과연 14,400쯤 나오냐 이걸 확인하면 되겠지. 대충 비슷하지. 어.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쓰는 게 맞고 계산기로 계산하면 15,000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 거야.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적으려면은 이게 지금 14400이잖아. 근데 1이랑 4랑 4랑 더하면 얼마야? 9지. 그럼 3으로 나누어진다. 해볼래? 이걸 다시 계산해보면 이제 3, 4, 12, 3, 8, 24, 4800이 나와. 정답은 4800 파이야. 이거 계산해주면은 뭐 4800에다가 3 곱한 숫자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나오는 거야. 15,072 비슷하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어때? 지금 no base인데 지금 그러니까 얘는 봐봐. 갑자기 2분의 루트 3을 곱하잖아. 어? 이거 공식이거든. 이 공식을 다 외울 수가 없어요. 물론 시험 칠 때는 외워야 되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제 본질을 따져보자는 거지. 어떻게 이거를 접근을 해야 되는가. 어? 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반지름을 구하기 위한 방법이 뭐였는지 한번 다시 되돌려서 봐봐. 나도 내가 오랜만에 하면서 참 이거 참 대단하다고 느낀다. 되네. 음. 그 다음에 참 이번에는 뭐냐? 체적이란 게 나오는데 체적이 부피인 것 같아. 부피. 부피야, 부피. 부피. 부피 구하라 이 말이네. 부피 어떻게 구해? 자, 다시 그릴게. 자, 부피 어떻게 구해? 요거랑 뭐랑 요거랑 뭐 밑변이랑 뭐 그러니까 하여튼 이 뭐 보고 그냥 이거 이 네모 구하고 밑에 길이 곱하면 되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해보자. 겉넓이도 구하라고 하네. 겉넓이는 어떻게 구할래? 겉넓이는 이거 이 껍데기 싹 다 더하라는 거야. 이 여섯 개 껍데기. 이제 그 이야기야. 그래서 지금 얘가 하는 게 겉넓이와 체적, 각 기둥의 겉넓이와 체적. 각 기둥이 뭐야? 각이 있는 이런 기둥. 응? 겉넓이, 체적. 겉넓이는 전체 면적이고 체적은 뭐다? 부피다. 기억이 새록새록 나제? 자, 그러면은 어, 그러니까 옛날에 했던 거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거지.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뭐 높이는 나와 그림을 이딴 식으로 주면 안 되지. 맞지? 입체적으로 줘야지. 어쨌든 겉넓이 구하려면은 어, 해보자. 이거 어때? 이 삼각형 여섯 개 생각을 해야 된다 했지? 음. 그래서 이거 이 삼각형 한 개를 먼저 구해본다고. 응? 그럼 80이고 여기는 얼마야? 이제 또 기억 안 나지? 이거 복습해야 돼. 이게 80이다, 이가. 똑같이. 얘 40이지. 삼각형 어때? 얘 90도제. 그러면 1대 루트 3대 2. 그러니까 얘가 40 루트 3인 기야. 응? 그리고 각도는 각도까지 업그레이드 해야지. 음, 얘가 60도, 얘 30도. 그 지금 그 아이패드 용량이 다 차가지고 이것도 한번 해봐라. 이것도 숙제. 내가 못해서 하는 거 아닌 거 알지? 이거 해가지고 했던 거 복습이니까 한번 이제 연습해서 계산해 보도록 해라.